제가 큰컵브라 쇼핑몰 런칭 전부터 유튜브를 했었는데요. 큰 가슴을 다루는 채널이어서 그런지 당연히 성희롱은 디폴트였지만 이상하게 제 채널과 저를 어떻게든 후려치려고 눈에 불을 켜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 남녀 갈등이 고조된 시국에 남녀를 갈려치려는 의도는 아니지만 있는 그대로의 팩트를 말하자면 2년 동안 남성분들이 항상 그렇게 득달같이 악플을 달아왔었어요. 유튜브만 할 당시에는 초반에 손이 사시나무 떨리듯이 떨렸고 댓글 알림이 오면 심장부터 쿵쾅쿵쾅 뛰었어요. 뭐 나중에는 그마저도 적응되었지만요. 그래도 처음에는 즐겨 올렸던 영상들이 나중에는 스트레스로 다가왔고 거의 방치하다시피 영상을 안 올리게 되었어요. 그런데 최근 인스타에 처음 올린 큰가슴 릴스가 각 160, 300만 뷰를 찍으면서 또 유독 제 릴스에만 악플이 많이 달리더라고요. 그런데 인스타는 유튜브와 달리 계정들을 볼 수 있으니까 대체 어떤 사람들일까 하고 보게 되었는데 보자마자 그런 댓글 달게 생겼네 하고 납득이 바로 됐어요. 여태 2년간 스트레스 받은 시간이 허무할 정도로 말이죠. 이제는 정말 그냥
They are literally a stupid bunch of people writing stupid comments. Right, Leo?
Yeah? Meow meow?
But I appreciate your views though. Thanks.
하고 다시 또 예전처럼 즐기면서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. 앞으로도 큰가슴 고충 시리즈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